네, 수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이백칠십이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이백칠십이 장 일 절과 사 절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칠십이 장.
이백칠십이 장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이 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레위기 이 장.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 기념물로 제단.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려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 향기로운 냄새를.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이 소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번제는 어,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제사라면 소제는 이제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이 소제를 드릴 때 몇 가지 지켜야 할 법칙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반드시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드려라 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드릴 때에 혹시 빵을 이제 떡을 빵을 만들어 가지고 드릴 경우에는 누룩을 넣지 말아라. 누룩을 넣지 말고 어 그냥 그것 자체로 어 이 반죽을 해가지고 기름하고 섞어서 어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어 이 반죽을 만들 때는 또 소금을 넣어라. 소금을 넣어라. 그래서 소금을 통해 언약의 소금을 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적인 의미가 뭘까요? 소제라는 거는 번제 같은 경우에는 매일 드릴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어쩌 이제 뭐 유월절이나 아니면 아주 심각한 제가 자기가 생각할 때 정말 이거는 큰일 나겠다 싶은 그런 죄가 생각나면 드리는, 정말 가끔 가다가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 <coughs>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매주마다 소나 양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어쩌다 한 번씩 드리는 거고, 소제는 곡식이기 때문에 그래도 매일매일 드릴 수가 있는, 한 움큼씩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 우리 한국 교회에 예전에 그 성미같이, 그죠? 성미같이 구별해가지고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소제를 드리는데, 아, 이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기 때문에 이 말의 의미는 아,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곡식은 우리가 매일 먹잖아요. 그렇죠? 예. 고기는 어쩌다 한번 먹지만 곡식은, 밥은 항상 먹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빵을 먹지요. 빵을 항상 주식으로 삼아서 먹는 것처럼 매일매일 먹는 그 곡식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고백이다, 믿음의 고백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어, 또한 이 빻아서 드린다는 것은 이 반드시 이 껍질을 벗겨야 되지 않습니까? 이 껍질을 벗긴다는 것은 나의 죄악의 껍질을 벗긴다, 나의 고집의 껍질을 벗긴다, 나의 어떠함의 껍질을 벗긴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를 가루와 같이 겸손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 누룩이나 꿀을 같이 드릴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이 누룩을 할, 할 경우에는 그 가루가 부풀어지잖아요. 부풀어지기 때문에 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꿀을, 꿀은 또 왜 그러냐면 꿀은 본연의 맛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드려야지 뭔가 첨가하고 뭔가 덧붙여 가지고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신다. 즉 우리의 삶이 막 포장돼 가지고 마치 뭔가 되는 것처럼 막 부풀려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있는 그대로의 삶, 내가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유하면 부유한 대로, 이러한 그냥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바로 소제의 목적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여기 말씀에 보면 소금을 치는데 언약의 소금을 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우스갯소리로 하나님도 간이 맞으셔야 되나 이제 이런 말씀을 하긴 하는데, 이 소금이라는 것은 부패를 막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아, 여러분 바닷물에 소금기가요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먹으면 짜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소금기가 아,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뭐 백 퍼센트가 아니고 바닷물의 소금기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생각하면 너무 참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물을, 물을 부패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썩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생명을 살게 한다는 거죠. 소금이 그만큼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작은, 작은 양이라도 그 양이 모든 것을 부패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너희는 세상에 뭐다? 소금이다, 빛이다 말씀하셨잖아요. 소금이 되라 이게 아니라 뭐라고요? 소금이다 라고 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체 인구에 비해서 얼마 되지 않지만 예수 믿는 사람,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의 삶 속에 소금의 역할을 하면 부패가 진행되지 않고 부패가 멈추어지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말씀이겠지요. 오늘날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믿음과 태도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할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말씀에면, 말씀에는 이 소제물을 전부 다 드릴 것이 아니라 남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남는 것은 제사장과 그들의 자손의 몫으로 해서 그들의 양식을 삼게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는 곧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을 먹이시고 살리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소제의 이 예물이 우리의 삶이 곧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제사다. 이 교훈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가 막 사는 게 아닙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돈만 번다고 정신없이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과 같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소제와 같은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거룩하고 존귀하게 믿음의 방식을 따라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오늘도 주님께서 그 소제를 향기롭게 받으신, 그죠? 우리의 삶을 향기롭게 받으셔서 그 향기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뻐하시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굳건히 사시는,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소제와 같이 주님 앞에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통하여, 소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정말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제물이 되어짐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주님 그냥 이 세상의 것들을 아버지 따라가며 그냥 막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제물로서 이 땅 가운데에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며 주님의 선한 뜻과 주님의 은혜의 역사를 나누는 귀한 통로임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비록 연약하고 사람들한테 볼 때에 드러낼 것도 없고 주님 참으로 자랑할 만한 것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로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임을 다시 한 번 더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의 모든 죄악과 더러운 것들을 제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 이 땅 가운데에 주의 영광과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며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내고 하나님의 거룩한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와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간절한 소망을 품고 주 앞에 나와 엎드려 간구하며 부르짖게 하여 주심을 감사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친히 앞서 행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백성들의 삶이 주 안에서 더욱더 형통하고 또한 풍성하며 우리 하나님의 선한 은혜의 역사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증거 있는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소제를 통하여 매일매일의 모든 삶이 우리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믿음의 제사임을 항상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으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내는 하나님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로 굳건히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삶이 우리 주님 보실 때에 기뻐 받으실 만한 아름다운 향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어서 모든 것을 더하시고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증거가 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고하며 땀 흘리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헛되지 않게 하시고 흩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 안에서 풍성한 결실 가득가득 넘치도록 맺혀서 참으로 하나님 더욱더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고 세움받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치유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아니면 설 수 없사오니 주여 오셔서 그 머리머리 위에 그 환부 위에 손을 얹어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연약함들, 모든 악한 것들, 모든 더러운 것들 다 제하여 주시옵시고 깨끗하게 회복되며 치유받고 샘을 얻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 어르신들, 요양병원에 계신 어르신들, 또 입원해 계신 어르신들, 우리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위로의 위로를 더하시고 주님 온전하게 또한 믿음 가운데 주를 힘있게 바라보는 모든 우리 어르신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교회를 주님께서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주의 영광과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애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중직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잘 준비되어져서 주님께 합당한 종들을 세우고 함께 또한 주의 영광을 위하여 헌신하며 또한 역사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이월에는 우리가 성탄절을 통하여서 또 이 지역사회에 있는 많은 분들을 초청하고 그들과 함께 주님의 나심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귀한 사역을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져서 하나님 생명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모든 이들에게 증거하고 함께 기뻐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사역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아니하였습니다. 이 한 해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새로운 한 해를 향하여 나아갈 때에 잘 준비되어져서 참으로 내년에는 올해보다 한 걸음 더 성장하며 발전하며 부흥하며 주의 영광과 주님의 역사에 거룩한 증거와 능력의 통로로 힘있게 세움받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clears throat> 권영희 권사님 어제 입원을 하셨습니다. 아마 두통이 좀 심하셔가지고 입원하셨다 그러는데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내가